안녕하세 저는 이견이라고, 이견이고 존이라고 불러주세요. 저는 이견, 효율씨의 의표입니다 저는 저 영어의 면허제라지입니다 이렇게 부럽 저는 행이 좋은 입니다 저희는 중앙에 침습니다구했던들의 연구 최종 보고이입니다 멜리트 교수습니다 Please be convinced. 지난밤 매우 세게 비가 왔습니다. t h was l i g h i n g and 공이있습니다 I was so f r i h e I o 저는 창문 열고 밖을 왔습니다 t h was a m s t 그들은 매우 화창한 이씨습니다

Uh, please tell me about his appearance when more okay uh, when you check the time what time was it Very good what time in which start 시연. 아, 시안, 도움이 없으면, 도움이 없으면, 도움이 없으면, 도움이 없이 없으면, 도움이 없으가도이 상담을 해주습니다온 t s 중학교아카고있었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생겼습니다나 h e 를 t i e a e 보고 싶었습니다. 11일에 왔습니다. 참좋습니다 영어 수업은 이거 영어 수업 4시 그... 시작합니다. Star... 하지만 나는 말했습니다. 제가 기대 안 해드리죠. 나는 그 함께 BTS I w 스 t s 전국 want 습니 I want 기에간 want t 영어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t w h y w e a r e g o I n g to. I w a t I w t t I w t I t t I I I I a a n I a I a I I I I I n I 토요일 아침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So I, I I I 토요일 아침. <목소리도> 엄마, 오늘 동물원에 가, 어, 가고 싶어요. 원투 a 원투 t 원투 o 원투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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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t 고. 원투 고. 원투 고. 원투 고. 원투 고. 원투 고. 원투 어 저는 일주일에 여섯 번 떡볶이를 먹습니다. Wow. Yes. I I eat. Eat. 번. Nice. 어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어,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매우 피곤해 하십니다. 항상 하이에드. 안싫하지 않았습니다. ㅋ ㅋ ㅋ ㅋ ㅋ 브러시? 민준이는 사실 하지 않았습니다. 어 하지? <꺼�살> <laughs> <verw 000> <Perfect. 웃음> <laughs> 저는 민준이가 매우 부러웠습니다. 아이... I... 부럽다. 이 어 학교 끝나고 저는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So I... After... After school, I...